네, 안녕하십니까. 인천 부동산 아조TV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밀집지역이고 항아리 상권 중심에 위치한 병원 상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병원 상가는 매매금액 23억 원으로 아주 저렴하게 매물로 나온 그런 상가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상가가 위치한 삼산동은 인천에서도 아주 주목받는 아파트 밀집지역으로 주변 4km 내에 약 5,000세대가 넘는 아파트가 밀집해 있고 빌라, 연립주택 등이 산재해 있는 그런 주거 밀집 지역이기도 합니다. 본상가 입점으로 인해서 병원 운영 시 상당히 안정적인 고객 유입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요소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상가 건물은, 오늘 소개하는 병원 상가는 항아리 상권 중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연령층의 아파트 주민들에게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상당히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한 그런 병원 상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상가 건물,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건물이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는 병원 상가 건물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병원 상가 건물은 아파트 밀집 지역, 항아리 상권 한 중앙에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고객 유입이 보장이 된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유동인구가 많고 접근성이 아주 뛰어난 그런 위치에 접해 있어서 장기적으로 보면 우리 안정적인 우리 병원 매출로 이어질 것으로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소개하는 상가, 병원 상가 건물에 대해서 상권 및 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전체적인 우리 병원 상가 개요와 물건 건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십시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병원이 입점해 있는 상가에 대해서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에서 보신 것처럼 아파트 밀집지역, 항아리 상권 최고 중심지에 위치한 그런 상가입니다.
이 병원 상가는 아파트 중심지에 위치해 있어서 항상 유동하는 인구가 많고 접근성이 아주 뛰어난 그런 상가 건물입니다. 다양한 연령대의 주민들이 아주 쉽게 방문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본 상가 건물을 중앙에 놓고 아파트와 다세대 연립주택이 주위로 거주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하루 종일 이동하는 그런 지역이라 우리 병원 지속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한 그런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병원이 입점해 있는 상가 건물 종합 내용 설명해드리고 오늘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밀집 지역 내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 소재지는 인천 부평구 삼산동에 위치해 있고요. 건물은 약 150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상업용 건물이고요. 보증금은 1억 4천만 원에 월세는 1,150만 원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준공은 2023년 7월 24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건물, 상가 건물 매매 금액은 23억 원에 급매로 진행하는 그런 건물입니다. 아파트 밀집 지역, 항아리 상권 중심에 접해 있는 건물이라 고객 유입에 아주 아주 상당히 탁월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더 알고 싶으시면 아래 전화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람찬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